국가 고객 만족도 조사 전국 대학 부문 9년 연속 전국 1위. 세계적 수준의 전문대학 8년 연속 선정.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거점형 특화 프로그램 운영대학 선정. 고교 단계 일학습 병행 공동훈련센터 지원기관 선정. 고교생 대상 산업현장 탐방 및 직무 멘토링 사업 전국 유일 선정. 대학 기본 역량진단 일반 재정지원대학 선정.
직업교육의 명문대학인 영남이공대학교는 실습 위주 교육과 현장 중심의 전문 직업기술 교육을 통해 차별화, 특성화, 전문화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는 기존의 전통 있는 학과를 학생들의 니즈와 교육 트렌드에 발맞춰 새롭게 개편하고 취업 성공을 위한 학과 신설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미래 산업 핵심 인재 양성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 만족에 취업 성공을 더한 영남이공대학교는 높은 취업률과 풍부한 장학금, 다양한 복지제도와 지원 프로그램, 최신 실습 장비와 실무 중심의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자랑합니다. 영남이공대학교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거점형 특화 프로그램으로 대학 내 진로 지도 및 취창업 지원, 지역 청년을 위한 원스톱 취업 지원 서비스를 통해 학생들의 취업 성공을 지원합니다. YNC형 일학습 병행을 시작으로 마이스터고 및 특성화 고교 학생들의 취업 및 진로, 진학을 지원하고 있으며 수도권 및 지역의 우수한 기업체와 업무 협약으로 청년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대학 최초로 시작된 기숙형 대학 프로그램을 통해 24시간 캠퍼스 생활과 다양한 학습을 연계한 프로그램으로 인성과 지성을 겸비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세계적 수준의 직업교육 중심 대학 영남이공대학교는 국가 고객 만족도 전문대학 부문 9년 연속 전국 1위에 선정되며 국내 전문대학을 대표하는 톱 클래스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남이공대학교의 학과를 한번 살펴볼까요?
미래지향적 명품 간호사 육성, 간호학과, AI 빅데이터, 메타버스, 게임 콘텐츠, 해외 취업, 소프트웨어 교육의 중심, 소프트웨어 콘텐츠 계열, 정보보안 관련 학과 취업률 전국 1위, 사이버 보안스쿨, 건강백세, 융복합 보건의료 산업의 선도주자 양성, 보건의료 행정과, 패션, 프라이드, 프로페션, 전문 물리치료사 양성, 물리치료과, 건강한 미소를 만드는 엘리트 치과위생사 양성, 치위생과, 미래형 모빌리티, 로봇, 스마트 제조산업을 선도하는 혁신인재 육성, 스마트 융합기계 계열, 첨단 반도체 산업 선도 리더 인재 양성, ICT 반도체 전자 계열, 한국전력공사 등 국가 공기업 및 대기업 취업률 최고학과, 전기자동학과, 스마트 e자동차 전문기술 교육의 허브, 스마트 e자동차과, 정유 석유화학, 바이오 제약, 화장품 산업의 대기업 고연봉 취업, 화장품 화공 계열, 글로벌 세상을 리더하는 스마트 건축 전문기술자 양성, 건축과, 스마트 코리아 건설을 선도하는 전문기술인 양성, 건설 시스템과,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글로벌 디지털 제조혁신 전문인력 양성, 스마트 팩토리과, 글로벌 조리와 식품영양교육의 미래, 식음료 조리 계열, 현장 실무 교육을 통한 헤어 크리에이티브 리더 양성, 박승철 헤어과, 이커머스 시대의 디지털 패션 전문인 양성, 패션 디자인 마케팅과, K-뷰티를 이끌어갈 글로벌 뷰티 크리에이터 양성, K-뷰티과, 행복한 펫 라이프의 시작, 동물보건사 양성, 반려동물 보건과, Pet Beauty and Business, 반려동물 산업의 허브, 반려동물 스타일리스트과, 완전한 조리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외식 경영인 양성, 글로벌 외식 산업과, 언택트 산업의 rising star live 쇼핑 호스트 양성, 패션 live commerce과, 삶의 감동과 보람, 고령사회 사회복지 서비스 전문 인력 양성, 사회복지 서비스과, 취업과 창업을 동시에 자기 경영의 시작, 아이 경영회계 계열, 글로벌 명품 취업 최다 합격, 호텔 and 항공서비스 전공, 국내 대학 유일 카지노 and surveillance 전공, 세계가 무대다, 성공 취업과 글로벌 서비스 전문가 양성, 여행 항공 마스터과, 슬기로운 복지생활, 국가 전문 자격 취득의 필수템, 사회복지 보육과, 미래의 선진 강군을 선도하는 엘리트 부사관 장교 양성, 부사관과, 창의적 청소년 활동 지도와 공감적 상담 역량을 갖춘 전문가 양성, 청소년 복지 상담과. 20대의 도전, 나의 젊음을 나의 인생을 디자인한다. 디자인 스쿨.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스포츠 전문 인력 양성, 스포츠 건강재활 계열. 웹툰으로 상상하고 웹툰으로 성장하라. 웹툰 전문가 양성, 웹툰과. 국내 최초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및 전문 애니메이터 양성, 메타버스 애니메이션과. 이젠 모델 테이너 시대, 최고의 모델 테이너 양성, 모델 테이너과. 개인별 맞춤형 취업 프로그램과 연계된 전공 수업은 기업이 바라는 인재상을 접목시킨 교과과정 운영으로 실무에 강한 현장 중심 인재를 양성합니다.
자, 이제 2023학년도 전형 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2023학년도 수시 1차 모집 기간은 9월 13일부터 10월 6일까지, 수시 2차는 11월 7일부터 11월 21일까지입니다. 면접 점수의 비중 또한 크게 반영되므로 면접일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원서 접수 시 별도 수수료 없이 전형료가 면제되며 학과 및 전형에 관계없이 3회 지원이 가능합니다. 우리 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에서 꼭 접수하여 주세요. 와, 이렇게나 많이? 영남이공대학교는 전국 최고 수준의 장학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Y5 장학금, 성취장학금, 기숙형 대학 장학금, 입상자 장학금 등 많은 학생들이 다양한 장학금 혜택을 받고 있으며 재학생 1인당 장학금은 작년 기준 약 400만 원입니다. 더 큰 꿈을 꾸게 하는 최첨단 교육 실습실과 학업에 정진할 수 있는 생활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철도 1호선 영대병원역, 3호선 남산역과 인접하여 접근성이 우수하고 학생 편의를 위한 무료 스쿨버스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에서는 졸업 후 무시험으로 4년제 대학교에 진학하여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기회 제공뿐만 아니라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 운영으로 전문대학 졸업자들에 대한 계속 교육 기회를 마련하여 전문 기술 인력을 양성합니다. 학생 만족에 취업 성공을 더한 영남이공대학교는 나를 위한 미래를 바꾸는 선택입니다. 대구 초중심의 최고의 전문대학, 영남이공대학교.